나는 세상에 살면서 뇌정보라는 것은 죽은 정보이기 때문에 그것으로는 아무것도 밝힐 수 없다고 생각하고 살아요. 그게 맞았고, 그래서 지금 이제 과학자들이 뭐 얘기하잖아요, 지금도. 그러면 그거 50%도 안 믿거나 어떤 거는 저거에 반대일 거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요. 이게 내 삶에 도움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믿고 사는 사람이 너무 많죠. 여러분, 과학이라는 거 잘 보세요. 옛날에 뭐 이게 좋았다고 그랬다가 오늘은 저게 좋았다고 그랬다가 계속 그게 죽을 때까지 변동이 되는데 그걸 믿고 살면 되겠어요? 그래서 내가 이제 깨달은 거 하나를 좀 소개해 볼 테니까 들어보세요. 제가 이제 암 환자를 고치려고 생각을 하니까 암이란 뭘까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문득 생각나는 건 암도 결국은 병의 일종인데 돌이킬 수 없을 만큼 간병이다. 이 말은 뭐냐 그러면 사람들이 죄를 졌는데 요번 생에 돌이키기 힘들 정도로 간 사람들이라고 이렇게 정의가 됐어요. 그러면 이제 그 중에는 암으로 가는 사람도 많을 거고, 그러면 어떻게 돌이킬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많은 원인 중에서 하나가 뭐냐 그러면은 공기하고 물하고 소금이 지구상에 제일 흔하기 때문에 이것이 가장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 다음에 진리적으로 보면은 생명력이 강한 것이 많은 거예요. 생명력이 약한 것이 적은 겁니다, 진리적으로는. 그러니까 공기가 많고 물이 많고 소금이 제일 많은 3대 요소니까, 그러면 이 세 가지를 깨끗하게 해서 먹게 되면 피가 맑아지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근데 다른 거는 뭐 그런 대로 쉽게 찾아냈는데, 소금은 정말 어렵더라고요. 근데 현대의학은 다 소금 먹으면 암이 생긴다고 그러고 성인병이 생긴다고 그러니까, 나는 그 반대로 생각을 했어요. 소금을 먹어서 성인병이 고쳐질 수도 있겠구나. 저 사람들이 저렇게 얘기하는 거 보니까. 그러면 난 소금에 대해서 좀 알아야겠다고 소금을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그때 제가 이제 참선이라고 참선 지도를 할 때인데, 그때 인하대학 교수들이 몇 참선 배우러 나한테 왔는데, 그래서 인하대학 교수 제자들한테 야, 소금이 그 성분이 뭘로 돼 있냐 그랬더니 NaCl로 돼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그걸 깨끗하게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되니까, 그거 잘 몰라도 그게 쇠니까 물에 녹는 쇠기 때문에 약 850도에 녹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그 이상의 온도로 녹여서 닦는 길밖에 없을 겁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나는 소금이 쇠라는 걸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연구를 하다 보니까 소금이 쇠고, 쇠 중에는 다 불에 녹아요. 안 녹는 쇠는 없습니다. 온도가 예를 들면 양은 690도, 납이 350도예요. 근데 소금이 860도 정도에 녹고 1350도가 되면 기화가 된다는 것을 알아냈어요. 내가 그 지하실방에서 연구하면서. 이게 쇠더라고요. 근데 우리가 먹는 거 아니에요. 또 알아보니까 소금은 안 먹으면 죽고 우리 몸에 0.9%가 꼭 있어야 하는 필수품이에요. 근데 왜 자꾸 소금 먹으면 병이 걸린다고 그럴까 생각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잘 보니까 이거예요. 소금을 바다에서 막 끄집어내면은 어떻게 됩니까? 그 바닷물이 증발되면 그 때, 독이, 우리가 바닷물을 먹으면 죽잖아요. 그러니까 그 때가 독이 묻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소금은 사람을 살릴 수 있는데 독이 사람을 죽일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 그러면 과학자들이 말하는, 의사들이 말하는 반대 길을 찾은 거예요. 의사들은 지금 때까지 포함해서 소금이라고 그러고, 내가 진리적으로 볼 땐 저 뇌정부가 소금을 먹으면 병이 걸린다니까 소금을 먹으면은 병이 낫겠구나라는 확신을 가지고 시작을 해보니까 그런 게 보인 거예요. 자, 그래서 소금에 대해서 연구를 해봤어요. 소금은 도대체 어디서 나온 걸까? 바다에 저렇게 소금이 많은데 도대체 저 소금이 어디서 나온 걸까? 그리고 문헌을 뒤져봤는데 소금이 어디서 나왔다는 얘기가 없어요. 뭐 이상한 얘기들만 있어요. 무슨 소돔과 고모라 때 롯의 마누라가 소금기둥이 됐는데 <laughs> 뭐 이따위 소리들만 있고. 그래서 자법이라는 게 있잖아요. 명상을 하면서 소금은 뭘까? 쇠는 도대체 어디서 나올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문득 생각이 났어요. 그게 깨달음이에요. 그게 뭐냐 그러면 소금은 불에서 녹으니까 뭐죠? 어디 뜨거운 불에서 나온 거다, 이렇게 생각했을 거 아니에요. 근데 뜨거운 불이 어디 있습니까? 태양 아니에요, 태양.
그래서 반짝 뭐가 났죠? 아, 그러면 소금이 태양에서 나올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이해가 되십니까? 지금 내가 뭘 얘기했냐 그러면 깨달음에 대한 얘기를 해드리는 거야, 그죠? 맨 처음에 소금으로 병을 고칠 수 있겠구나 반대 생각을 했으니까 불순물을 찾은 거 아니에요, 그죠? 그 다음에 누구한테 배우지 않고 내가 소금에 대한 원인을 알려니까는 태양에서 나왔다는 걸 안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거 아니에요. 태양에서 갓 나온 소금은 뭐겠어요? 아, 그 전에 할 얘기가 또 있네요. 뭐냐 그러면 태양에서 지구까지 도착하는 물질은 도대체 뭘까? 그렇게 생긴 빛이죠, 빛. 근데 그 빛이 뭘로 구성이 되어 있을까? 라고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는 이건 쇠 말고는 있을 수가 없어요. 이 지구상에 있는 물건 중에서 쇠만이 열을 받으면 빛이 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깨달음이 이거예요. 아, 저 빛이 굵게 확대를 해보면은 뭐죠? 여러 가지 쇠가 합쳐 있는 뭐죠? 철사줄이에요. 철사줄. 그죠? 철사줄이 지금 확대를 한 거예요. 햇빛을 확 1000배, 10,000배 확대했더니 철사줄이 지구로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근데 떨어질 때 바다로 떨어지게 되면은 다른 모든 쇠는 그대로 지나가는데, 아, 그래, 소금이 녹는구나. 아, 그러면 바다에 있는 소금은 바로 햇빛이 모여서 된 거로구나. 이렇게 깨달아 가는 과정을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지금 깨달았으면 일단 뭐가 중요하냐면 확인을 해야 돼. 확인. 그게 사실인지. 그래서 이제 소금 광산을 찾아다니고 해본 결과 뭐가 있냐 그러면은 소금 호수가 청해에 많아요. 저 티베트 가면은 굉장히 많습니다. 거기 소금 호수가 굉장히 많은데 염도를 다 재보니까 소금 호수가 염도가 다 틀려요. 염도 알죠? 염도. 염도가 어떤 건 많고 어떤 건 적고 그래요. 프로테지가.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 그러면 그 염도를 보면은 그 호수에 생선 연대가 나올 것 같아요. 그죠? 오래된 호수는 소금이 많을 거고 얼마 안 된 호수는 염도가 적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그때 가서 확인된 게 뭐냐 그러면 그 큰 청해라는 호수 있는데 거기 또 소금을 가득 찼어요. 거기 가니까 그 주변에 돌, 이 자갈 돌로 그냥 산을 이루어져 있더라고요. 그때 확실하게 느낀 거는 뭐냐 그러면 crater에, crater, 큰 crater, 큰 crater가 뭔지 알죠? 우주에서 별이 떨어진 거예요. 큰 위성이 떨어진 거죠. 그러면 엄청나게 큰 뭐가 호수가 생길 거 아니에요. 웅덩이가 생기는 거죠. 그죠? 웅덩이가 생기고 거기에 있던 돌들이 다 퍼져가지고 외곽으로 떨어졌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난 그때도 확신한 거예요. 아, 이 웅덩이에서 물이 고이고, 그 다음에 물이 고이고 증발되고 햇빛이 내리고 자꾸 그러니까는 이게 소금물이 점점 강해질 수밖에 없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이거는 지레짐작이 알겠습니까? 이럴 거나 이렇게 지레짐작을 한 거죠. 그리고 잘 생각해 보니까는 그럼 왜 호수가 많은데 왜 여기만 그러냐? 백두산도 호수인데 백두산 호수에는 왜 소금물이 없느냐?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백두산은 어떻게 되냐 그러면 천지 가운데서 물이 나와서 흘러가요. 그죠? 이게 고인물이 아니라는 거죠. 그 다음에 거기는 뭐냐면 크레이터이기 때문에 샘이 나올 자리가 없어요. 그러니까 계속 어떻게 되는 거죠? 고여있고 몇만 년 걸리지 않았겠어요? 고여있고 햇빛으로 물은 증발되고 햇빛이 지나가면서 소금은 떨어뜨려 놓고 하니까 점점 소금이 됐을 거 아니에요. 딴 데 가보니까 맞아요. 그게 내가 그 태양에서 소금이 떨어졌다는 걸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남아메리카 가면은 우유니 사막, 소금 사막이라는 데 있어요. 거기 가봐도 마찬가지로 계속 그렇게 떨어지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그냥 나중엔 소금, 물은 비 같은 건 떨어지자마자 증발되고 그냥 소금이 된 거예요. 그리고 미국의 그 유타주에 가면 솔트레이크 같은 데 가도 소금 광산이에요. 뭐 호주도 있고. 그게 뭐냐 그러면 소금이 그런 웅덩이가 생겼다가 그 다음에 그 위에 뭐가 생깁니까? 흙이 떨어지고 낙엽이 날리고 나무가 살고 막 그래서 이제 그 위에 산이 되는 거죠. 그 산이 높은 산이 되니까 그 밑에 뭐가 생긴 거예요? 소금 광산이 생긴 거예요. 중국에 가봐도 소금 광산이 땅 밑에 있어요. 땅 밑에 있으니까는 어떻게 되는 거죠? 물을 펌프로 땅 밑으로 보내요. 그리고 며칠 있다 소금물을 뽑아서 소금을 만들어요. 그러니까 지구 속에 있는 모든 소금 광산이라는 소금은 빛에서 나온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지금 과학자들이 뭐라는 줄 아십니까? 지각 변동이 생겼을 때 바다가 붕 떠가지고 소금이 됐다는 거예요. 그건 말이 되겠어요? 바다가 붕 떴다고 쳐봐요. 그러면 뜰 리도 없지만 물이 다 흐트러졌을 거고, 또 좀 있다 그러면 마르면 조금밖에 없지 그렇게 그냥 산처럼 생기겠냐고요. 그러니까 뇌정보는 그냥 지레짐작을 하고 확인하질 않아요. 확인할 길이 없잖아요. 근데 진리로는 깨달아 보면 이렇게 확실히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다시 설명해 주면 이거네요. 지구에는 수많은 호수가 있는데 크레이터가 떨어져서 호수가 된 거는 소금물이 있는 거예요. 그죠? 지금도 그 사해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물이 들어가기만 하고 이렇게 흘러나오는 데가 없으면 소금물이 잔뜩 있는 거고, 이것이 그 연도별로 차이가 나는데 점점 많아지면 오래된 거는 소금 덩어리가 돼가지고 더 오래되면 땅속에 묻힌 소금처럼 그렇게 보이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내가 한 말로 하면은 정확하게 알 수가 있어요. 정확하게. 또 왜 그러냐 그러면 이제 기름 뺄 때 보면은 먼저 소금이 나와요. 그건 뭐냐 그러면 큰 웅덩이가 있는데 거기에 이제 물이 점점 빠져요. 그럼 뭐가 됩니까? 고기들이 다 안으로 몰릴 거 아니에요. 그럼 거기서 죽겠죠? 그러면 거기서 뭐가 생기는 거예요? 눌리고 눌리고 하면은 기름도 생기고, 또 물이 잔뜩 차게 되면 또 소금물이 생길 거 아니에요. 더 오래되면 소금이 위에 또 쌓일 거 아닙니까? 그래서 밑에는 기름이 되고 위에는 소금이 되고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내가 예를 들면 지금 나는 태양에서 났다는 걸 깨닫고 나서 그 다음에 확인해서 가니까 다 그런 거예요. 근데 그거를 과학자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알지를 못해요. 왜냐 그러면 뭘 없죠? 지혜가 없으니까. 지혜가 뭔지 아시겠죠? 예, 깨달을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스스로 뭘 알지 못하는 거예요. 누군가가 말을 하면 그걸 전달할 뿐이지, 녹음기처럼 전달할 뿐이지 그걸 비판할 수도 없어요. 근데 저는 예를 들면 내가 이렇게 깨달아서 이제 소금, 빛소금이라는 걸 만들었어요. 그럼 지금 내 이야기를 잘 들어보시면 이거 아니에요? 자, 지구상에는 철분이라는 게 있어요. 철분. 철분이 뭐죠? 철에 분리가 된 거예요. 철이 가늘어진 거예요. 그러면 돌에도 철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것이 다 어디서 나오냐 그러면 어디서 나왔겠어요? 여러분은 생각 모르죠? 이게 다 태양에서 온 거예요. 태양에서 와가지고 어떤 건 바위 속에 들어박히고, 그죠? 그렇게 된 거예요. 근데 그것이 식물이나 동물이 먹으면 분해가 되면 철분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미네랄이라고 그러죠? 그 철분이 시금치에도 있잖아요. 그 가루가. 그게 결국은 다 태양에서 나온 거라는 거예요. 이렇게 알게 되면은 건강에도 도움이 받겠습니까? 안 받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내가 그걸 깨닫고 나서, 깨닫는 게 이해가 되죠? 깨닫고 나서 그럼 좋은 소금을 만들려고 그러면 어떻게 되냐? 간단하구나. 불 속에다가 오래 두면 둘수록 좋아지는 거구나. 그죠? 그러니까 불에다가 오래 둬보니까, 또 장치를 해서 둬보니까 소금이 점점 줄어들어요. 줄어들면서 짠맛, 쓴맛은 없어지고 정말 맛있는 짠맛만 남아요. 그렇게 이제 개발한 거야. 그러니까 태양에서 왔다는 걸 알았으니까 내가 불로 녹여가지고 어떤 건 우리가 지금 만든 것 중에서 5,000시간짜리가 있어요. 이거는 연료비가 너무 많이 들어서 나만 먹어요. 팔질 못해요. 하여튼 이런 상황이 있다는 거예요. 이 밖에도 나는 누구한테 배우지 않고 스스로 깨달은 게 많아요. 내가 개인적으로 만나면 다 얘기해 줄 거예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내가 이제 소금을 이렇게 깨달아서 만들었다고 단순하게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거는 책에도 썼어요. 양수요법 같은 데 보면 나와 있어요. 근데 이건 믿어져요? 이렇게 말하니까 왜 안 믿어져요? 내가 근거를 다 대줬는데. 그거 왜냐 그러면 여러분 머릿속에 뇌정보로 배운 지식이 들어가 있잖아요. 거기에 들어가면 혼란을 일으킨다는 게 차라리 모르면 금세 착 들어오죠. 소금에 대해서 처음 나한테 얘기를 들었으면요, 여러분이 기억이 탁 됐을 거예요. 여러 번 들으면은. 근데 뇌는 여러 번 들어도 이게 정확하게 기억이 안 돼요. 그러니까 또 의심을 해요. 여러분 내 얘기 듣고 나서 의심이 날 거예요. 그건 여러분이 찾으셔야 돼요. 난 내가 소금이 뭘까 하고 찾은 것만 여기 여러분에게 얘기해주고, 지금 이 시간에는 소금을 어떻게 깨달았는지에 대해서 내가 상세히 설명을 했어요. 그죠? 이게 한번 다시 들어보면 알겠지만, 그래서 결국은 소금을 만들어서 내가 지금도 소금 가지고 건강을 관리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소금 가지고 피를 맑게 해서 많은 환자들에게 도움을 줘서 지금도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러면 소금으로 고친 거냐? 그건 절대 아니에요. 그럼 뭘로 고쳤냐? 그 사람들이 이미 뭐가 돼 있죠? 빛소금을 먹으면서 뭘 제 얘기를 많이 들었을 거 아니에요, 강의를. 예? 그러니까 이거는 지식으로 만든 게 아니고 깨달음으로 만들었다는 확신을 가져요. 근데 그 확신, 믿음이 병을 낫게 해주는 거죠. 우리는 알다시피 뇌에서 한 가지 뭔가 확신을 갖잖아요. 그러면 효과가 더 난다는 거 이미 과학적으로 증명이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나는 지금 이 소금을 왜 만들었습니까? 내 건강을 위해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내가 먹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여러분이 정말 건강하고 싶다 그러면 물에 대해서 깨달을 수도 있고 공기에 대해서도 깨달을 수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우리가 확실한 것 가지고 살아야지, 확실치 않은 것 가지고 살면은 결국 노예근성으로 건강을 망치게 된다는 걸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